안녕하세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살펴볼 종목은 앱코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앱코죠. 앱코. 어, 금요일에 이십삼 점 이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종가는 조금 밀려서 많이 밀렸죠. 십사 점 칠칠 퍼센트 상승을 한 천오백칠십칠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이 퍼센트 넘, 이 퍼센트 정도 밀려서 마감을 했고요. 어, 시간의 단일가에서 내려오면서 거래량이 좀 많이 늘어났다는 점, 이 점은 이제 이 종목이 다음 주죠. 월요일부터는 초반까지나마, 어, 조정 구간에 들어간다라는, 어, 흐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한번 볼게요. 차트 보시면 이렇게 우상향으로 쭉 올라왔죠. 올라왔고 윗꼬리 달고 장대 양봉, 그리고 거래량 터져주는 모습이 보여줬습니다. 약간의 피날레 같은 형식이 나타났고요. 지금 이 윗꼬리는 이제 다음 주에는 약간의 조정이 간다. 어, 이 조정이 얼마나 길어질지는 조금 더 봐야 되겠지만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초반 정도까지, 어, 또 조정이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좀 더 길게 차트를 본다고 하면 많이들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요 정도의 박스권이 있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부터 이렇게 박스권이 일 년 넘게 있다가 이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를 해서 쭉쭉쭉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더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박스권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정도, 시월부터 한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까지 잠깐 있었던 요 위에 박스권을 다시 한번 돌파하는 흐름이 또 나타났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 이 통합적인 이 밑에 박스권 두 개를 완벽하게 이제 돌파를 할 가능성이 높다. 물론 조정을 받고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까지 일단 올라갈까, 이게 중요하겠죠. 여기 급락했던, 급락했던 구간의 저가, 네, 저가 정도 한 이천백 원 정도까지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아요. 한 중기 정도, 어, 한두 달 정도는 기다리셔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런 박스권 밑에 있는 두 개의 박스권을 돌파를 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갈, 어, 이제 초입에 들어왔다. 하지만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소화하는 과정이 좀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기업 분석을 한번 볼게요.
어, 컴퓨터 주변기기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우리가 많이들 컴퓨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브랜드, 어, 헤드폰, 헤드셋이라고 그러죠. 뭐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그 게임할 때 주로 쓰는 기구들 있죠. 이렇게 어, 뭐 자동차 게임을 할 때 핸들이라던가 뭐 이런 거, 그리고 그 팬이라고 하죠. 컴퓨터 이렇게 어, 바람 빠지는 거, 열기 빠지는 거, 그런 팬이라던가 아니면 어, 파워 서플라이 뭐 이런 것까지 만드는 회사. 그리고 한번, 네, 한번 볼게요. 네, 사이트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브랜드 보시면 앱코, 이게 컴퓨터 주변기기 브랜드고요. 여기 보면 데스크탑, 게임 의자, 뭐 게이밍 의자, 파워 서플라이, 네, 그리고 쿨러, 튜닝, 모니터, 모니터 arm, 뭐 이런 것까지도 이제 생산을 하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거 생산하고요. 그리고 다른 브랜드 앵코 라이프라고 하면 뭐 침구라고 해야 되나요? 뭐 토포, 매트리스 이런 거, 헬스, 캠핑, 리빙 뭐 이런 거까지도 합니다. 아, 하지만 주력은 이거다. 주력은 이거다. 네, 컴퓨터 주변기기, 컴퓨터 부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종목은 음, 뭐 발행주식수 오천만 주, 유동주식수 비율 육십육 점 이삼, 뭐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실적 한번 볼게요. 실적이 어, 뭐 괜찮습니다. 나쁘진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조금 이제 좀 눈여겨 보여, 보여야 할 게, 봐야 할 게, 별도 기준으로 분기 일 분기에 플러스 이십육억이 나와 줬습니다. 어, 전년 동기는 적자였고요. 근데 올해는 동년, 전년 동기 대비해서 흑자가 되었다. 아, 요 점은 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어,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앱코고요. 일 분기 영업이익 이십육, 이십육억, 전년 동기 대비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매출도 많이 늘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십삼억, 백십삼 퍼센트 급증을 했고요. 백구십육억이 나와줬어요. 게이밍 기어 관련주, 소형 가전주 관련된 종목, 그리고 매트리스, 토퍼 뭐 이런 것까지 하는, 뭐 조금 넓히는 거죠, 사업을. 하지만 게이밍 기어가 주력이다. 사월 케이비증권 사월 일일이거든요. 삼십억 규모의 자사주 취득 신탁 계약을 했습니다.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사월 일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체결 금액 지금까지 사월 오월 이십사일까지 이십구억 구천만 원치 거의 다 샀어. 거의 다 샀죠. 천만 원치밖에 안 남았어. 어, 체결 내역 이렇게 볼게요.
신청 내역도 중요해요. 신청 내역도 중요한데 지금 오월 이십사일까지 신청을 했는데, 어, 일단 체결률은 뭐 이십이 점 이사, 거의 뭐 안 남았으니까 이제 천만 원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요. 네. 하지만 최근까지도 매수가 들어왔다는 점은, 이렇게 올라왔을 때도 매수가 들어왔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앞으로 조정은 약간 거치겠지만 위로 갈 가능성이 좀 더 높고, 삼십억의 자사주 매입을 완료를 한 다음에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좀 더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자사주 매입이 끝나고 다음 주 정도에 끝나겠죠. 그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기까지는 약간의 텀이 있고 조정 기간을 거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어, 박스권 돌파 흐름 나왔고 다음 주 초중반까지 조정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일단은 초중반까지 보여지는데 조정이 일단은, 어, 다음 주 내내도 조정이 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지금 대응하기에는 좀 늦었고요. 중기적인 목표가 한 이천 원 정도, 네, 보고 손절가 천이백칠십 원 정도를 보고 대응을 하신다면 좋은 수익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앱코 살펴드렸고요. 저는 가까운 나라 먼 나라 주식 이야기의 티비 아나키스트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